근데 야곱은 꿈에서라도 뭐 환상으로 뭔가 봤잖아요. 아니, 그 뭔가 봤으면 나도 믿을 수 있겠어요. 근데 그거 안 보고 어떻게 믿나요? 아니, 우리는 지금 뭐 보이지도 않잖아요. 뭐 그럼 오늘 밤 꿈에서 하나님이 날 찾아봐 주면 그래요, 저도 믿어볼게요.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한 역사 속에 한 사람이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에게서 내쫓겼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그분의 동산으로 초청하기 위해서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인간이 돼서 그 하늘에서 내쫓겼다면 도대체 그분이 어떤 약속을 우리에게 더해줘야 여러분 그분을 확신할 수 있겠나요? 어떤 환상을 더 봐야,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해야 여러분 그분을 믿을 수 있겠나요? 아니요. 그런 감정들은, 체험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그건 쉽게 흔들립니다. 그거는 때로는 거짓된 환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정말 인간의 역사 속에 그분이 쫓겨나셨다면, 그분이 평생 내쫓기는 삶을 살았다면, 그러면 이것만큼 확실한 약속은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이미 확실한 약속을 해줬습니다.